요거부터 좀 설명. 온수가 나오는데요. 이제 이걸 누르면 되는데, 제가 지금 이걸 처음 킨 거예요, 고객님. 온수를. 이 온수가 얘는 저수통이 따로 없습니다, 고객님. 이게. 그래서 직수 방식이기 때문에
네. 뜨거워져야 되는 거죠. 네.
온수도, 그러니까 일반 정수기는 통 안에 있다가 물이 뜨거워져가지고 그걸 눌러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제 위생상 안 좋다고 하니까 이걸 직수 방식, 순간 온수 방식입니다, 이게.
어, 네.
지금은 안 뜨겁고요. 이게 왜냐면 지금은 저희가 맞춰놓는데 만약에 고객님이 코드를 이렇게 뺐다 꽂거나 그러시면은 전기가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 첫째는 얘가 그 온수 최적화시키는 단계가 필요해요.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온수를 켜놓고 지가 스스로 멈출 때까지 한 잔을 빼셔야 됩니다. 만약에
네, 한번 좀 껐다 켤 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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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껐다 켜지면은. 근데 안 껐다 키면 그냥 계속 나오는 거고요.
이제부터 나오겠네요.
이렇게 이제부터 두 번째 나오는 거니까 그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 만약에
처음에 전원을 껐다 피면 온수 한 잔을 빼서 버려야 된대. 지금부터 뜨거운 물이 나오는 거래.
여기 히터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요.
예, 소리가 나잖아.
전기가 나갈 리는 없잖아요.
연기도 나고.
그죠?
예.
연기가 아니 뜨겁죠 이제.
요즘에 전기 나갈 리는 없어.
아, 근데 청소 같은 거 한다고 해갖고 뺐다가 넣을 수 있죠, 우리가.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고객님이 왜 온수 안 돼? 이거 고장났어 이렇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지금 한잔 기능이 없으니까 꺼야 되죠, 이렇게.
예, 끄시면 돼요. 다 드시면 이렇게 끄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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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온수는
그리고 이제 온수는 그렇게 하고 냉수는
자, 그 다음에 정수. 정수는 말 그대로 일반 정수기 물이에요.
물만 정수한 거, 정수기 물.
예. 정수는 알칼리가 아니고 그냥 필터만 걸은 깨끗한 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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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버튼이 따로 있는 이유가 있어요. 언제 쓰시냐면 약 먹을 때.
음.
혈압이나 두통약, 감기약 같은 약을 쓰면 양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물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약 먹을 때는.
예, 약을 먹을 때는 약이 산성이기 때문에 알칼리 수랑 드시면 안 되고 꼭 정수로 드셔야 됩니다.
네.
알칼리랑 드시면 알칼리가 산성을 중화를 시키기 때문에 약 효과가 떨어져요. 약을 먹을 때는 알칼리 드시면 안 되고 꼭 정수로 드시라고 저희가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사용을 안 하고 있을 때는 얘가 알칼리 이온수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알칼리로 갑니다. 내가 누르면 그냥 알칼리가 나오는 거예요. 따로 안 누르셔도. 그 다음에 알칼리가 있고 여기 보시면 냉알칼리가 있어요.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음.
자, 이거는 일반 정수기는 그냥 중성수만 나오기 때문에 따로 pH 농도가 구분이 없어요. 얘는 알칼리 이온수기 때문에 pH 농도가 단계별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보시면 여기 불 한 개 들어와 있잖아요. 여기 8.5라고 돼 있죠. 이걸 한 번 더 누르면 불 2개 들어오고 9.5, 한 번 더 누르면 불 3개 들어오고 10.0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는 처음부터 안 먹던 사람이 갑자기 센 거 먹게 되면 사람에 따라 물갈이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엔 제일 약한 거부터 8.5부터 오늘 드시면 되는 겁니다. 물을 충분히 빼고 갈 테니까 바로 8.5부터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한 일주일 정도 드시다가 하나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9.5로. 그래서 9.5까지만, 9.5가 적응이 되시면 계속 앞으로는 9.5 놓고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넣으면 10.0까지 있어요. 10.0은 저희가 너무 세기 때문에 음용수로 권장하지는 않고요. 요거 주로 이제 끓여 먹을 때, 국찌개탕 같은 거 밥물 안 칠 때, 차 같은 거 끓일 때, 약초 같은 거 끓일 때 쓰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알칼리 수가 pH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일반 물보다 물의 입자가 훨씬 작아지기 때문에 그 내용물에 침투하는 효과가 빨라가지고 이제 국물이 잘 우러납니다.
아,
국물이 잘 우러나기 때문에 평상시 마시는 거 음용수,
밥하거나 국하거나 약 끓이거나 뭐 아무튼 끓이는 거 종류에는
예,
10.0.
그렇죠. 예, 10.0 쓰시면은 더 입자가 작아지기 때문에 국물이 잘 우러난다는 거.
10.0을 쓰라는 거죠. 네.
저기 다 나와 있잖아. 그 표에 제가.
예, 평소에 마실 때 그냥 마실 땐 9.5로 놓고 드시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8.5로 일주일, 9.5로 놔두고, 예.
예, 그거 쓰시면 되고요.
여기는 냉알칼리니까.
냉도 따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따로 맞추셔야 돼요.
예,
얘도 8.5죠. 그러니까 일주일 있다가 9.5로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냉으로 쓰시면 되고, 알칼리 사용 안 할 때 그냥 자동으로 알칼리로 가고요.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산성 버튼.
예.
산성 버튼은요, 얘가 이제 물이 두 개가 전기분해에 대해서 알칼리 산성이 나눠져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알칼리가 나오면 얘가 산성이 여기서 나와요. 그 다음에 산성이 나오면 여기서 알칼리가 나오고 바뀌는 겁니다. 두 개 항상 같이 나오게 돼 있어요. 얘는 좀 받아쓰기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산성수 쓰시려면 산성 버튼 누르고 누르시면 되는데, 산성수는 어디다 쓰냐 하면 주로 이제 씻는 데 쓰는 겁니다. 피부 같은 거 씻으면 예,
저기 다 나와 있죠. 예.
세수, 칫솔,
예,
뭐
머리 감고 목욕하고
예,
도마, 뭐 목욕하면 안 되죠.
설거지하고 뭐
틀 닦았어.
이건 그냥 버리는 거죠?
예,
아니면
예, 예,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뭐든지 씻는데
산성은 주로 이제
예, 예.
야채, 그다음에 저기 고기, 생선, 도마 뭐
살균, 살균. 그런 거.
예, 예.
다 뭐든지 설거지 씻는데
맞습니다. 먹는 거 아니고 씻는 데
아유.
어, 씻는데 여기 약 이렇게 써놓으면 돼.
쓰시면 살균 세척 효과가 쓰는 게 좋습니다.
약 써놓고 씻는데 써놓고 그럼 되겠네.
아, <laughs> 잘 아시네요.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필터가 안에 두 개가 들었어요.
음, 네,
여기 보시면 1번, 2번 써있죠?
네.
자, 여기는 뭐 애들이 없겠지만은, 이제 만약에 어린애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 온수 잠금 버튼이라고 있죠? 이 버튼을 3초 정도 길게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소리 나면서 불 들어오죠? 이거는 온수를 잠그는 거예요.
온수가 안 되는 거죠.
이걸 누르게 되면 온수 버튼이 아예 안 눌러집니다. 이거 애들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온도가 90도 이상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들이 있을 때는 잠궈 놓으셔야 됩니다. 다시 풀르는 건 또 3초 정도 누르면 풀어집니다. 이게요. 자, 풀어지죠?
어쨌든 온수나 정수는 온수든 정수든 이거는 그냥 일반 중성물이고 그쵸?
맞습니다. 맞아요.
알칼리하고 산성만 이온 음료, 요 세 개만 이온 음료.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럼 뜨거운 물은 무조건 알칼리 수로는 뜨겁게 안 나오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온수는 정수예요.
어, 예.
쉽게 얘기하면 온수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도 이제 음양수를 만들려면 온수를 반쯤 받고 알칼리성 물을 반쯤 받아서 섞으면 되겠네요.
뭐 그러셔도 괜찮으시고, 예.
예, 예,
자, 그 다음에 온수 잠금 버튼을 3초 정도 좀 잠긴다 그랬는데, 요걸 짧게, 짧게 한번 눌러볼게요.
예.
그럼 여기 숫자가 001, 1번에 불 들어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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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0.0.1, 2번에 불 들어와 있죠.
예, 예.
필터 양쪽에 두 개가 1차, 2차가 있는데 필터의 사용량을 이렇게 숫자로 표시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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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을 쓰면서 숫자가 올라가고요. 올라가다 올라가다 999까지 올라가면 필터를 갈아달라고 음성 멘트가 나옵니다. 그때 갈면 되는 거기 때문에 가끔 확인해 보시려면 이렇게 1차가 1이네. 그리고 2차는 0.01이네. 이렇게. 근데 지금 같은 1이지만 항상 1차가 먼저 가요.
만약에 1차가 999까지 올라가면 2차는 한 750 정도 갈 정도로 거기 가는 거니까 1차 가는 대로 2차 갈고 1차 갈고 2차 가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교환해도 됩니다. 고객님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두 개 한 번에 가는 게 좋지, 한꺼번에.
자, 그리고 나는 집집마다 이제 남자분들 찬물 좋아하시잖아요. 나는 약을 한 잔 먹더라도 나는 꼭 찬물을 먹을 거야. 약은 정수 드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안 눌러 놓으면은 그냥 상온수예요. 상온수 일반. 근데 얘를 3초 정도 길게 누르시게 되면 정수 버튼을 냉수라고 나오죠. 이게요. 이거는 정수인데 차가운 물입니다. 이거는 정수인데.
약 먹을 때 차갑게 먹으려면.
예.
아, 약 먹을 때 좋지.
그래서 찬물을 엄청 좋아하시면 이걸로 맞춰 놓으시면 되고, 아, 이거 상관없다 그러면 다시 풀어 놓으시면 돼요.
근데 이런 일은 없어야지.
3초 누르면 다시 청정수로 바뀝니다.
아, 아, 이렇게 눌러놔야지만, 아, 예, 예, 예.
예. 안 바꾸면 계속 그거예요. 안 바꾸면, 예, 예.
그냥 정수로 놔두는 게 낫겠네요.
예, 그냥 낫지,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얘도 3초, 얘도 3초.
예, 이게 버튼 이렇게 해놓으면 됐고요. 그다음에 이건 아까 말씀드린 근접 센서 나오면 되고요.
근접 센서, 예.
예, 되겠습니다.
필터, 예, 감사합니다.
예. 뭐 다른 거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자기.